네, 안녕하세요, 도피입니다. 자, 오늘 Smash Therapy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게임이 말 그대로 개박살 치료. 어, 내가 좀 요즘 참고 산다, 좀 우울하다, 뭐 때려 부수고 싶은데 실제로 하긴 좀 그렇다, 요럴 때 요 게임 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웨폰 샵. 아, 여기 에디션이네. 근데 뭐 색깔만 다르고 그냥 배트나 망치, 골프채 요거밖에 없네? 이 끝이야 이게? 좀 아니지 않나? 하고 옵션 뭐 이런 거 있고, 아, 다 잠겨있고. 열, 열자 조금씩 하면서 부숴, 때려 부수자. 이거를 컨트롤러로 하는 거거든요 지금 이게 키보드 마우스가 아니라. 아이씨, 이거 안 닿냐? 아니, 안 닿아. 앉는 거 없나? 어우씨, 다 때려 부수자. 오케이. 아, 근데 좀 깨지는 게 좀 그렇다? 아니, 생각한 것만큼 막 너무, 이거 왜 안 돼? 이게 뭐야 이게? 안 돼. 아, 꼭 요, 여기로 이렇게 가야, 야, 유리만 깨는 거야? 다 부시는 게 아니라? 아, 이건 좀 아니지. 이게 뭐야 이게? 아, 이거 좀 실망스러운데? 야, 이거 오천오백 원입니다 이거. 오천오백 원에 컨트롤러로 해야 돼요. 개가 뭐 보이지도 않아. 앉는 것도 없고. 뭐야 이게. 나가 나가 나가. 나갈 수 있나 이렇게? 음, 다시 해봐. 리프레시 리프레시. 새로 깔. <laughs> 뭐지? 오천오백 원이 아니라 오백오십 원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굳이 컨트롤러로 왜 해야 되지 이거를? 마우스랑 이걸로 키보드랑 게 더 편할 것 같은데? 이게 뭐야? 아니, 다 나, 제대로 막 다 부서지는 것도 아니야 느낌이. 그리고 이거 다 부수면 돈이 지금 모이는 거야 뭐야? 소리도 먹히고. <laughs> 어? 이, 이런 거 왜 안 돼? 이런 거 왜 안 부서지는 거야? 이게 다라고? 설마. 아, 설마 이게 다라고?
너 했고? 아니 이러면 뭐야? 돈은? 돈 안 모이네? 아니 뭐, 아니 돈을 어떻게 버는 거야? 다 부수면 할 게 없는데? 뭐지? <laughs> 우선 다 부숴보자. 우선. 뭐야, 왜 깨졌어 이거? 스매시! 헐크 스매시! 아니 이게 유리만 깨지는 게 좀 그렇다. 아니 다 날라가고 부서져야지. 이거 소리 먹혀 키보드는 또. 씨. 야이씨! 아니 이렇게 되면 뭐야? 이러면 뭐 하는 거야? 다 했는데? 이러고 나가면 돈 안 벌리잖아 또. 다 부셨어. 아니 아니 아 퍽. <laughs> 지금 밖에 돌풍 불고 비 와, 비 오는데도 와서 지금 내가 이걸 하고 앉았는데 이거 왜 온 거야 나 그러면? 작업실에? 어? 아니 테라피가 아니라 더 빡치는데? 이게 뭐 테라피야? 어? 아니 다 부셨어. 소리는 또 왜 안 나? 왜 안 나 소리는 또? 미친. 이거 오백, 아니 오천오백 원이 아니라 오십오 원인데 이 정도면? 아, 소리는 또 왜 안 나? 아, 나 진짜. 아니 안 날라가. 이게 뭐야 이게. 이게 치료야? 이게 치료냐고. 어, 돈 아까운데? 아니 부수면 돈이 안 올라가. 할 수가 있어야지. 이거 오백 원이 오백 원 어떻게 뭔 수로 사 이걸. 뭘 어떻게 사라는 거야? 아니 다 부수고 뭐 하냐고. 어? 다 부수고 뭐 하냐고. 이걸 왜 컨트롤러로 하는지도 이해, 이해가 안 가고, 이게 왜 오천오백 원인지도 이해가 안 가고, 소리는 왜 먹히는 건지도 이해가 안 가고, 유리만 깨지는 것도 어이가 없어. 다 안 부서져. 이것만 깨져 앞에만. 이게 무슨 씨. 맞아! 아니 뭐야 이게. 어?
전력 소비 봐봐. 얼마나 나가. 안 보이고. 아이씨. 야, 이건 좀 아니다. 진짜. 아, 이건 좀 아니지 않아? 아, 이러고 뭐야. 돈 버는 게 없어. 돈 버는 게 없어. 그냥 이러고 끝이야. 뭔 지랄이지? 그리고 존나 다 똑같아 계속 구조가. 저건 왜 부서져? 파편 맞아서 깨진 거야? 염병. 뭐야 이거 쟁반이야? 왜, 왜, 왜 깨지는 거야? 패왕색 있나 나야? 와, 그러니까 야, 이게, 이게 짜증나. 뒤를 치는데 왜 유리가 깨져? 본체가 안, 이게 안 터지고. 아이씨. 그, 이거 다 부쉈잖아. 이거 뭐야 이러고. 벽도 안 부서지고. 그 비용신 게임 잘해봤고요. 오천오백 원 존나 아깝네요. 이건 바로 환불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나는 이걸 생각한 게 아닌데, 나는 좀 그래도 오천오백 원이고 하면 컨트롤러로 하고 하면 나는 좀, 좀 앵간 좀 할 줄 알았는데 이게 아, 아니네? 돈도 안 벌리고 돈이 왜 안 벌려? 왜 돈이 그대로야? 부수고 하는데? 나가지도 못하고. 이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이거는 <laughs> 똥게임. 어, 꺼져. 어?